창문을 떠나며. 박형준. 지층이라는 주소에서 오래 살았다. 창문 밖 감나무와 옆집 담쟁이 덩굴. 집으로 돌아올 때면 흐리멍텅해진 눈빛 같은 것이지만 밤늦게 시를 쓰려고 내다보면 그 눈 속에 차오르는 야생의 불꽃 창문에 가득하였다. 가난이 있어 나는 지구의 이방인이었다. 가로등의 불빛과 어둠에 섞인 두 그루의 식물이 영혼이었다. 담쟁이 덩굴은 기껏 옆집 난간을 타고 고작 이 층에 머무르지만 지층의 창문에서 올려보면 언제까지나 야생의 울음으로 손짓했다. 감나무의 이파리는 계절이 바뀌면 햇빛 속에 들어있는 온갖 바람을 느끼게 했다. 나는 언제까지고 겸손한 무릎으로 지구를 찾아온 나무여야 하리라. 현재에서 떠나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그 실상을 꿰뚫어 보는 시선을 지녀야 하리라. 지층의 창문에 왔다 간 것들, 가령 구름을 향해 뻗어가는 담쟁이 덩굴. 잔서리가 지층의 창문을 얼리고 있는 이사 가기 전날 밤. 내 영혼은 어떤 나무로 다음 생에 지구에 서 있을 것인가. 감나무에 매달린 홍시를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는 것이다.